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텔론입니다. 오늘의 볼 챔피언은 갑자기 그냥 개쓰레기 마려워가지고 탑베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진짜 좀 많이 쓰레기 할 거예요. 어, 너희들이 좋아하는 낭만 쓰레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눈은 요 땅으로 들어주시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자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이번 판 좀 느낌 좋은데? 아니 근데 요네 볼 때마다 느끼는데 요네 뭔가 무난하게 패는 게 딱히 없음. 갱홍! 피해주기! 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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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맛있네. 이게 팀의 원딜 없, 그니까 팀의 원거리인 애들이 별로 없을 때나 top 원딜이 좋아져. 요즘은 그냥 미드 원딜까지가 맞는 것 같아. 아니 이거 완전 합리적인 탑베인이에요 여러분들. <laughs> 내가 팀 조합 망치려고 그런 건 아니야. 나 원래 팀 조합 망치려고 하면은 브랜드 고르고 싶었어. <laughs> 브랜드 착취가고 싶었는데 참았어. 이타적인 벌레예요. 저 오늘 공격적이지 않은 베인 할게요. 이걸 궁키라는 놈은 그냥 광전사임, 광전사. 어? 잠깐만. 얍. 얍. 아. 야! 형한테 줘야지 임마. 야, 이 미니언 처먹으려고 하지 말고 밀어. 이건 먹어도 돼. 대포만 줘. 아 뭔가 아 아니야 아니야. 나, 나 이상한 짓 할 뻔했어 순간. 태구야 참아. 정석 베인이야, 정석 베인. 내가 라인 절반만 넘겨도 유치하 공치고 잡을 수 있음. 하지만 의도적으로 킬각을 준다면은 그건 그냥 뒤에 있다는 거야. 내가 요즘 베인 하면서 느낀 게 킬각을 줘도 준 게 아님. 의심하는 게 나. 라인 태우고.
촉! 촉!
둘, 셋.
촉! 촉! 촉!
뭐야 이거? 의심하지 말까? 저것도 의도의 어? 고도의 브리핑. <laughs> Bluffing. 네가 먼저 쳐. 나이스. 개이득 받는데? 공은 세레모니냐고요? 그냥 뭐 쓰는 거지. 공격력 늘리려고. 씨발 억까할 거 없으니까 지금 그냥 다 억까하는 거지. 억까하지 마세요. <laughs> 요, 요네가 잔뜩 쫄았어. 에, 에? 아, 아. 에?
네. 촉! 촉! 촉!
아, 궁 안 키길 잘했다. 궁킬 마나도 없었네. 오씨.
음, 점멸 안 써도 됐네. 아, 백 원만 먹고 가야겠다. <laughs> 본판 에이피 리치베인 메인 하자고요? 어? 그럴까? <laughs> 아, 좋은 의견인데요? 이런 판 해야지. 어? <laughs> 나 킬 좀. 감사합니다. 왜냐면 돈 좀 모으게. 왜냐면 리치베인 베인 하게. <laughs> 부자 베인 할까요? 어, good, good. 어?
뭐야 이건?
Good! 아니, 일단 구인수까지만 갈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리치베인 가자. 이 기왕 이렇게 된 거. 아니야, 그냥 열심히 하자, 얘들아. 그냥 열심히 해! <laughs> 아, 나 너 따라다닐래. 네가 이제, 어? 아! 어? 아, 씨발. 아, 존나 약해. 이거 참고로 구르면은 에이피 계수 몇이냐면은 오십 퍼센트. 끝. 끝입니다. 에이디였다면은 일단 내셔는 가야 될 것 같고, 그쵸? 일단은 던지면 안 되는 파티 맞네. 가는 중, 가는 중. 어. 어, 씨. 아니, 이걸 왜 죽어야 돼, 내가! 애들이 죽질 않아요. 아, 근데 내가 돈을 하나도 못 먹어가지고 딜이 너무 안 나온다. 일단 병신 같은 템트리는 뭔가요? 저 말이 너무 심하시네요. 병신이긴 한데 그 진짜 병신한테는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 알죠? 말이 못 이겨, 내가 봤을 때. 응, 그렇지. 아, 씨발 존나 아파.
아하!
내 인정해야 해, 인정해야 돼! 아, 내셔 가고 리치베인 데미지 백육십일, 큐 이백이십오. 피해가 추가네? 다음 템 뭐가지? 그리고 내셔는 오십팔. 이거 허덩. 내가 네 서포터야. 아, 내가 네 <laughs> 서포터 원딜이야. 하등한 서포터가 왜 계속 내 씨에스를 탐하지? 내가 원딜이었지 아마. 어... 오, 씨, 씨, 씨발 뭐야! 야! 야! 아, 잠깐만. 아씨.
아! 아니 아니. 아! 아!
안녕하세요.
아! 아 근데 딜 넣기가 힘든 파티다 이거. 아 봤네. 어 돈이다. 아니 알이 왜 이렇게 세? 아까비. 내가 이런 취급 받으면서 살아야 돼? 리치베인을 간주해. 아 나 오늘 순수 에이피 가고 싶은데. 아 옛날에 이래서, 아 맞다, 옛날에는 됐던 이유가 크라켄에 에이피 계수 있어서 셌는데 지금 없구나. 도란검을 팔, 도란검이 내가 내 하나보다 좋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아 스태틱 갈까요? 에이피는 아니긴 한데 뭔가 에이피 감성이잖아. 가는 중. 뭔가 스태틱은 좀 어울리긴 해. 뭐야 나 얼굴 보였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 아니 나 이기는 게 없어. 그냥 벌어짐 지금. 매자이! <laughs> 아니 이거 우추 가면은 우측 Q에 적용되나? 아. 아! 아씨, 아, 너무 약해서 할 말이 없다. 내가 계속 밀어버려서 세트의 킬각을 내가 없애버림. 미안함. 강신베인이 오백 배 나은 듯. 맞음. 강신, 어? 일단 리치베인 가면 좋은 점, 손이 빛남. 어 진짠데? 오 백이십오. 구르게 하면은 육백 들어가요. 어때요? 진짜 짱 세죠? 방관이면 천 들어가는데. 어? 이겼다! 야호! 빨빨빨! 야호! 이겼다! 야호! <laughs> 우추 let's go! 막 근데 우추 적용 안 되고 구르기로.
어? 어, 되긴 된다. <laughs> 다행이다. 와, 힐 안 들어가. <laughs> 야, 그 궁 존나 빨라. 먹다가 혈압 오르겠다. 도망갈 데가 없어. 뒤로 쭉 빼면은 사는데 에코 있어가지고 우울하다 씨발. 내 딜이 너무 우울해. 어어어. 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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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까지. 이게 오로라지, 그치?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는 폐기물이다. Shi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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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
도망가지 마! 실패!
오. 나이스! 잡았다! 얍. 얍. 아, 뭐야! 아씨! 야, 분명히 밀었는데 왜 죽어? 아, 밀었는데 순간이동돼서 나한테 죽음. 그렇지, 어씨! 나이스! 이딴 거 다시는 안 한다 했는데, 아니, 이게 하게 된 경위가를 우리 팀이 너무 유리한 거야. 그래서 제가 <laughs> 밸런스 맞춰드림. <laughs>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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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